안녕하세요.
음.
좀 며칠간 머리가 복잡 해가지고 좀 쉬었습니다.
<laughs> 예. 예.
오늘 며칠 만에 나오니까 이렇게 만나가신 음, 애청자들이 나를 보기 위해서 이렇게 많은 사람이 참석한 것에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우리 이제 국민들은 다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나는 언제나 여당입니다.
예. 아, 여당이에요?
여당, 집권당의 여당입니다.
오.
왜 여당이냐?
어. 예.
나라의 안전을 위해서는 순조롭게 임기를 마치고 물러나야 그것이 나라의 안정이 되는 것이지, 중간에 흔들어가지고 박근혜처럼 내쫓아가지고
음. 어. 어. 어.
전국의 혼란을 일으켜
음.
반박하는 세력들이 득실을 해가지고 국가를 전복하려고 하는 위기에
음. 음.
쏠린다면은 그것은 국민이 아닙니다.
맞습니다.
나는 언제나 야당이 집권하면 야당에 지지를 했고 문재인 정권을 지지했고, 여당이 집권을 하고 여당을 집권했고, 보수가 집권하면 보수가 혁신 세력이 집권하면 현실에 그 집권 세력의 편을 들은 것은 나 사실이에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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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나 잘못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내가 비판을 가했던 것은 사실이잖아.
네, 맞습니다.
그래 정부의 미운털이 바뀌어서 나에게 좋지 않은 영향을 미쳤던 것도 있었어.
음. 음.
현실도 그런 게 있었어.
예.
오늘의 흐름은 강서구청장 선거가 얼마 안 됐어 있었죠?
그렇죠.
강서구청장. 국민의힘당이 졌어.
예, 졌어요.
십칠 퍼센트.
많이 졌어.
예, 국민의힘당이 마음이 쏠리면은 대구 경북은 포기하라 이 말이야.
음. 아.
아, 대구 경북 포기한다고 국민의힘당이 다 죽어?
그거 포기하면 그건 이제 다 날아가 버려. 그거 날아가 버려. 그거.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이 대구 경북 포기를 하고서 당선이 된 거야?
음.
아니다 이 말이야.
네.
우리나라는 오천오백만의 국민의 표가 있다 이 말이야.
네.
물론 그중에 유권자는 한 사천 명이 되겠죠.
예.
음. 내가 하는 말은 대구에는 누가 있냐?
음.
유승민이가 있다 이거야.
유승민이.
유승민.
예.
이 사람 대놓고 그냥 뭐 국민의힘당 여당인데, 아 윤석열이 저거 왜 저 새끼 그냥 얘기하는 게 아니야.
예. <laughs> 그렇게. 예.
저 새끼 왜 탄핵 안 해? 하고 얘기하는 놈이야.
예. 어, 그러더라고.
아 이런 놈을 우리가 믿고 일을 할 수 있어?
음.
이건 완전히 세려 없애버리자 이게요.
예, 예. 음.
이준석 젊은 사람이 뭔 날뛰다가 보니까 컴퓨터 잡고 보니까 박근혜한테 눈 들였어.
음. 그렇지.
그 스카우트 돼가지고 여당 당대표까지 됐잖아.
음. 네.
근데 내가 이야기하는 그 이야기 골자를 잘 들어요.
음.
이준석이가 나쁜 놈이라고 욕을 하거든. 내가 딴 사람 몰라.
어허. 딴 사람 그렇게 욕 안 해.
왜, 왜 욕을 하냐? 아니 이준석이라는 사람이 아무리 유명하다 하더라도 아무리 존경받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어. 음.
전쟁이 일어났다 이게야.
네.
적과 악과 구분돼가지고 군대에 안 갔다 왔어 이 사람.
아, 이준석이가? 음.
그래서 갔다 왔는지 안 갔다 왔는지 모르겠는데 안 갔던 게 맞아.
<laughs> 예.
왜냐면 컴퓨터를 때리기 때문에 아마 방위로 잠깐 들어갔다 왔다 이렇게 얘기가 되는 거야.
예. 안 갔다 왔어, 그 사람. 맞아, 맞아. 안 갔다 왔어. 안 갔다 왔어. 예, 안 갔다 왔어.
근데 국민의힘당 보수당이
예.
야당 국민의힘 저 국기 저 민주당하고 싸움을 한다 이게야.
음.
그럼 최소한 묵비권,
네.
묵비권 내지는 조용히 있어야지.
음. 네, 맞아요.
다시 뒤통수 맞는 일은 안 하겠다 하는 식으로 공개적으로 이야기하면서 국민의 감정을 돌려일으켰다면서 이준석이가
음. 음. 음.
반기를 들었다 이 말이야.
방귀 들었어.
마치 그냥 국민의힘당의 망하기를 바라는 것처럼 당대표 김기현이를 아주 나쁜 놈으로 평가했다 이 말이야.
그렇지. 예. 비난하더라고, 맞아.
그리고 끝나고 난 뒤에 이제는 뭐, 뭐 눈물을 흘리면서
예, 눈물 흘려, 아까.
몰라. 지 생각 어떨지 뭐 살려달라고
<laughs> 어,
나를 탄핵하더라고. 안철수가 탄핵에 앞장서가지고 이제 했잖아.
어, 어,
근데 적어도 적진과 싸울 때는 총은 들어했어야지.
음, 음. 그렇지.
빈총.
예. 빈총.
네.
총은 들었어야 할 거 아니야?
네.
너도 총을 들고 있다.
음.
까불면 이놈을 쏜다.
어.
어? 저걸 쏘지는 못할 망정 쏘겠다 하는 식으로 총은 들었어야지.
그걸 총은 들었어야지.
그래 아군 편이 될 거 아니야.
그렇지.
일단은 북한과 남한이 싸웠다?
예.
싸운다?
음.
그럼 돈 있는 놈들은 다 비행기 타고 도망가. 지금 장관 놈들 전부 서울대 나온 놈들이요.
음. 네. <laughs> 어.
서울대 나온 놈들이 뭘 알아?
맞아, 맞아, 맞아. 음.
아파트 오십일 채, 오십일 평 뭐 아들, 딸들에게 전부 다 이제 이장 전입시키고 돈 다 갖다 주고, 어, 이걸 윤석열이가 지금 안고 너자빠질 수 없는 것이
어. 어. 음. 어.
서울대 출신들을 배제하지 못해.
음.
왜? 보은의 답을 하기 위해서.
네.
보은의 답.
음.
이 사람들이 정말 윤석열을 찍었는지 안 찍었는지 모르지?
음. 그렇지.
비밀 투표니까.
예.
그러나 윤석열이 생각할 때는 서울대생 보수에 가진 놈들이 전부 저 찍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
그러겠지.
그 보수 우파들이 다 얘기하기를
음.
전부 혁신 세력 없는 놈들은 전부 윤석열 편이 아니고 가진 놈들 보수 우파들이 전부 그냥 당신을 찍었으니까 우리 보수 우파들을 상대로
어. <laughs> 예. 네. 음.
찍읍시다.
음.
서울대 나왔다고 다 보수 우파야?
음. 아니지.
서울대 나온 애들이 전부 앞장서가지고 사일구와 오일육 혁명이 들이 뒤집어 놓은 것이 서울대 상들이요.
오, 오, 오. 음.
최강적으로는 서울대 상들이 일어난 거야.
음.
그래서 홍준표 대구에 아까 얘기했나?
음.
이 사람이 골프를 쳐요.
음. 네.
그럼 골프 못 치는 사람들은 얼마나 얄미워. 안 치는 사람들은.
<laughs> 예.
왜? 안 쳐도 돈이 없어 안 치는 게 아니야. 아, 뭐 능력 없어 안 치는 게 아니야.
음, 음.
다 할 줄 알던데 골프를 치려면 돈이 그만큼 많이 들어가.
들어가지.
그래서 골프는 가진 놈들이 호화로운 스포츠야.
음. 그렇지.
그러니까 홍준표 하는 이야기가 걸작이야.
아,
홍준표가 얘기하기를 뭐라 얘기하냐면 골프를 못 친다고 그래서
음.
골프를 치는 것을 시기하고 배아파하는 놀부 신부 가진 그런 놈들이 나쁜 놈이다.
음. <laughs> 지가 나쁜 놈인데, 그래야.
어, 내가 골프 친다고 뭐라고 한다 해서 내가 정치적으로 끄떡이나 할 사람이야?
<laughs> 어, 음,
나 홍준표야.
네,
그 경찰청하고도 맞서 싸웠잖아.
음, 음, 음,
대구 뭐 신선 로타리 뭐 어쩌고 해서. 근데 다 좋다 이게 홍준표 말 옳다 이게 가진 놈들끼리 장난이니까.
네, 음.
그런데 피 쏟아져서 예천에서 사람이 막 대여섯 명 죽어나.
죽었지, 예, 죽었어.
어, 물난리에 죽었잖아.
음, 음,
죽었는데 거기서 잘못했다는 사과 한마디 없이 나 잘했다.
음, 음,
골프 치게 뭐 잘못이냐? 아, 비 쏟아지는데 축구나 야구나 뭐, 뭐, 무슨 볼링을 쳤어도 욕을 먹는 방, 판국에 사람이 막 죽어나갈 뻔했는데 사람이 죽었는데 거기서 기자회견 딱 하면서 내가 그런다고 뭐 눈 하나 깜빡할 사람이냐?
음. 그렇지, 예. 음, 음, 음,
나 정치적으로 뭐 끄떡 없는 사람도 아니야. 식으로 얘기한 거야.
음.
그래, 홍준표 같은 놈은 여기 지금 놈이라고 하는데 같은 놈은 대구시장도 아까워.
네, <laughs> 네,
대구시장에 좀 더 상상이 안다면 홍준표 안 찍었어.
네.
대구시장에 뭐 대구시가 시에 있는 놈들이 신천 로타리를 비롯해서 그 부근에 있는 놈들이 멍텅구리라는 놈이 전부 홍준표 찍은 거야.
음, 음. 마, 옳소!
아니 이 사람이 한두 번이야 지금.
어,
대구시장 된 다음에 강원도에 아니 예천에 경상북도 예천에 사람이 대여섯 네대 명이 죽어 날아빠지는데 그래도 더 잘났다고 내가 뭐 골프 한번 쳤기로 선이 하고 얘기하는 거는 이건 뭐 잘못된 거야.
음, 어, 그렇지. 음, 어, 음,
정신적으로 잘못된 거야. 지가 검사 출신은 검사 출신이지.
음,
어떻게 해서 국민보다 위에 있냐 이게야.
맞아.
그리고 얘를 한두 번이 아니여. 전에 그 경상도 지사 있을 때, 경상남도 지사 있을 때, 예, 지사, 남도 지사 있을 때, 그때도 골프, 골프 쳤다고 뭐라고 얘기하니까, 아니, 골프 한번 쳤다고 그래서 내가 뭐 까딱 하나 할 사람이 하고 폼 잡고 딱 대드는 건 국민 위에 군립하겠다는 데야.
음. 경남, 어, 경상남도. 예. 음, 음, 어. 옳소.
국민의 이름으로 이놈은 규탄 받아야 돼!
맞아, 옳소. <laughs>
절대 대구시장에 다음도 출마 못해!
음, 맞아.
그리고 유승민,
음,
일단 경북 사람들은 얼마나 이놈을 존경할지 모르겠지만 배신자 아니야.
음. 박근혜 배신자잖아.
박근혜를 탄핵하는 제일 앞장서서 이때 원내 정부였어.
맞아, 맞아. 예, 맞아, 맞아.
누구지? 당대표 같은 걸, 그 김무성.
김무성. 예,
김무성 당대표, 원내 총무 유승민이가 서로 짝짝꿍 해가지고 지금 만약에 예를 들면 김기현이 국민의힘당 당대표, 그것도 원내 총무 누구지?
예, 음, 음, 예, 음,
그 사람하고 쌍쌍이 아삼육이 돼가지고 윤석열이 탄핵하겠다 하고 나오면 이 사람 따라갈 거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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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탄핵되는 거지.
음,
아니 박근혜를 옹호해야 되잖아.
음.
이때 박근혜가 탄핵될 때 이준석이가 앞장서가지고 그건 안 된다 하고 각하게 얘기했다면 탄핵이 안 됐어요.
어, 말렸지, 맞아. 음, 음,
물론 뭐 그렇다고. 근데 그때는 뒷짐지고 멍하니 뒤에 물러섰다 이 말이에요.
음,
원내 총무인 유승민이하고 김무성이가 쌍쌍 짱짱 져가지고 박근혜 탄핵에 앞장서가지고
음, 어,
그 누구지? 국정원장에 한 지낸 사람 박,
박지원이, 어,
박지원이 박지원이한테 쫓아간 거야, 김무성이가.
어,
형님, 십육 명이 나에게 돌아왔습니다.
어, 아하하,
그러니까 십육 명이 이제 지들끼리 수근수근 되니까 알잖아.
음,
그래, 탄핵돼, 탄핵돼.
음, 음, 음,
알았어, 알았어, 형님, 형님, 형 맘대로 해. 아, 대표 맘대로 해. 하고 난 따라갈 거야. 이렇게 얘기하니까
음, 음,
그게 명단이 딱 들어온 게 육십육 명이거든.
아,
예, 박지원이한테 딱 가가지고 형님 열여섯 명 왔습니다.
음, 오,
그래? 우리 민주당은 다 백 퍼센트니까 내 말 안 듣는 사람 없으니까 합하면 된다.
어, 백 퍼센트, 예, 음,
그렇게 한번 해보자 하고 탄핵 합당 딱 썼는데 아, 이십, 이십칠 명?
음, 딱 탈퇴 버전.
십육 명이 아니라 삼십칠 명?
이, 와, 와,
삼십칠 명이 합당을, 아니 육십칠 명이 육십칠 명.
음, 어,
육십칠 명이 합류해버린 거예요.
야,
그래 박근혜 탄핵된 거 아니야.
진짜 참 대단하다.
다시 얘기하면 역적 중에 역적이야.
어, 역적, 역적이야, 역적. 맞아.
어떻게 이런 놈이 당 대표요, 당 원내 총무냐 이 말이야.
그렇지.
그래 대구 경북에 있는 놈들도 멍텅구리가 아니면 유승민, 김무성
음, 음.
앞장서서 때려 죽여야 돼.
그 다 날려야 돼, 맞아.
때려 죽여도 누가 뭐라고 할 사람 없어.
음,
역적 중에 역적이니까 능지처참이야.
맞아. 음,
거리에 십자가를 못 박혀 효시를 해도 현찮은 놈들이야.
음,
이것이 유승민이하고 김무성이가 문제고, 그 이준석이
음,
눈물을 흘리며 쇼를 할 게 아니라 밖에 나가서 창당을 하든지 아니면 깨끗이 뒤로 물러나 한 십 년 동안 잠자고 있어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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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먼 훗날 와서 나 이준석입니다 하고 나타나면 어, 저 사람이 그 사람인가 이지만 지금 몸부림치고 아우성 쳐봤자 안 돼.
음, 음. 창당한다고 되는 게 아닐 텐데.
안 돼. 그리고 국민의힘당이 쫄딱 망하는 한이 있더라도 싹쓸이 당하는 한이 있어도 절대 이 배신자들을 가까이 해서는 안 돼.
음, 어, 음, 음.
또 누구야 그 전광훈이 목사
전광훈이 목사. 음,
전광훈이가 지금 살짝살짝 넘나들면서 축배를 던지고 있는 거야.
어, 어, <laughs> 어,
날 좀 어떻게 협상해달라고. 근데 기집애가 꼬리치는 거지 지금.
어, 어,
안 돼.
음,
전광훈이 들어와가지고 지금 국민의힘당도 이번에 뭐, 뭐 강서에 전광훈이가 들어왔으면 될지도 모른다 하는 식으로 이제 미련을 갖고 있는 거야.
어, 어, 어,
근데 전광훈이가 안 되는 것은 전광훈이 이 사람
음.
한국 사람이 아니야.
아, 어디 사람? 어디 나라 사람?
아니 한국 사람은 한국 사람인데 한국 사람이 아니라는 것은 세 가지가 있어.
어, 뭐야?
첫째, 지 딸을 초등학교를 졸업했어.
음,
한국에서.
어, 음,
초등학교를 졸업시켰는데 육 학년 중학교를 들여보내려고 가만히 살펴보니까 한국에는 갈 데가 없거든.
음, 음,
그 많은 중학교에 한국에 있는 사람들이 전부 중학교 들어가는데 보낼 데가 없어. 지가 생각할 때.
음,
그 미국으로 이사, 이민 간 거 아니야?
어, 어,
미국에 이민 가가지고 이스라엘 중학교를 보낸 거야.
음. 아, 이스라엘. 음,
이스라엘 중학교를 보냈어.
어, 음,
공부를 했어.
어,
그래, 공부를 썩 잘했다.
어,
그래, 영어 영문학과를 전공했는데 이스라엘 영어 영문을 잘했는데 미국의 유명 대학을 다 졸업했다.
어, 어, 음, 음.
그래, 지금 영어를 썩 잘한다. 그래, 대한민국에 지금 초등학교 나온 놈 전부 다 병신 바보들이야?
그래 말이야.
대한민국 국민들이 초등학교 안 나온 사람 어디 있어?
예,
그래서 이놈이 나쁜 놈이다 이 말이야.
음,
그게 오백억이라는 돈을 만졌다.
예. 오백억 교회 때문에 재개발에 오백억 지금 받는 거야.
지금 보류된 거지.
어, 어.
그래 자신만만하게 오백억이라는 돈을 쥐었다 이게야.
음,
지가 얘기하기를. 아니 나오는 게 사실이니까 그 당시에는 오, 이제 전광훈이가 볼 때는 오백억이라는 돈은 거뜬하게 나오거든.
음, 어, 음, 맞아.
거기다 오세훈이가 가담해서 합류시켜서 사인을 한 거야.
음,
시간이 가면서 이제 비판이 가해지니까 이제 취소됐지만.
어,
그래서 내가 대통령이 되면 싹 갈아붙이겠다 이런 얘기야.
어.
전부.
옳소!
그런데 이, 그런데 이 사람이 뭐냐면
예, 옳소.
오백억이라는 돈을 지가 짊어지게 되는데 그것을 에, 문재인 그 당시 대통령이었던 사람 삼 년, 사 년 전에 이천십구 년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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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이천십구 년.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일까지 삼십, 이십구일까지
어, 어,
내려와라.
음,
안 내려오면 내가 들어가서 끌어내리겠다. 아, 현직 대통령을 지가 끌어내리겠다 이 말, 말이 되는 거야?
어,
이건 지가 한 말이요. 내가 지금 여기 한 말이 하나도 보탠 것이 없고 뺀 것이 없어.
어.
다 지가 한 말을 그대로 얘기한 거야. 나한테 직접 얘기한 거야.
문재인이잖아. 그 당시 대통령 문재인이지.
이천십구 년
십구 년.
어,
어서오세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선교사님, 그 서명하시오.
십이월 이십구일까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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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내려와라. 내, 내려와라.
예, 감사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내가 끌어내리겠다 이러는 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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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서명하시오.
그러니까 아니 기가 막힌 거지.
커피 한잔 하세요. 예, 커피 한잔 하세요.
대한민국 국민이 뽑은 대통령을 감히 지가 개인이 들어가서 매일 그 당시 그 뉴스 보면 알지만 하루도 빠짐없이 전광훈이가 청와대 앞에서 막 나와라 나와라 막 전국
예, 음, 음, 네, 음,
목사들을 데려다 놓고 강의했던 거야.
그렇죠. 예, 예. 커피 한잔, 물, 물도 드시.
그 전국 목사들이 다 모여들었는데 전국 목사들은 알지도 못하잖아.
예, 네, 음,
다른 목사들은
음,
전광훈이가 라디오를 통해서 얘기한 거야.
음,
너희들 목사들한테 뭐 안동이라든가 뭐 김천이라든가 저기 산골짜기에 뭐 있는 사람들한테 너희들 거기서 버텨봤자 내가 대통령이 되면 너희들 다 죽여버린다.
음, 음, 예, 음, 음,
너희들 비리를 다 알고 있다.
음,
왜냐면 목사들이 저걸 다 갖고 있잖아. 그 연보 헌금을 다 걷고 있잖아.
네, 예. 명부를 갖고 있지.
헌금을 다 걷고 있으니까 그 헌금 수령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걸 빠져나가려고 들어도 법적으로 빠져나가려고 들어도 정치권에서 만약 목사들 비리를 캔다 하면은 예, 뭐 종교 탄압이라고 하지만 아이 전광훈이가 알면서 종교 탄압을 그냥 캔다 그러면 끔찍이나 하겠어?
음, 어, 음, 네,
그래서 굽신 그리면서 다 모여드는 것이 약 한 오만 명이 된다고 그래요.
음, 음,
그 당시에 흑색동에서 얘기한 일이 있을걸 가면.
네, 예, 예.
그래서 전광훈이는 아주 비열하게 그지없는 그런 놈이 어떻게 목사가 됐는지
음, 음,
목사들이 딸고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음,
아니 어떻게 현직 대통령을 지가 뭔데 그 앞에서 내어라 내어라 그래. 내가 그걸 직접 들은 사람이야.
음,
지 딸년 이스라엘 국민학교를 내와가지고 어 뭐 영어를 잘하고 한국에는 그 많은 국민학교가 초등학교가 있는데 중학교를 보낼 데가 없다?
음, 음, 아,
그래 내가 미국으로 이사가서 에, 이민 가서 이스라엘 중학교를 나오게 만들었다.
음,
지 딸년을 그렇게 한 거야.
음,
그러면 대한민국 국민들이 전부 다 초등학교, 중학교 나온 애들은 전부 멍텅구리만 있는 거야?
음,
아, 전광훈이 딸년만 세상에 제일 잘났고 전광훈 지 딸만.
음,
다른 사람은 전부 한국에 있는 놈들은 전부 바보 천치들만 있는 거야?
음,
안 된다 이런 얘기죠. 그래 전광훈이 같은 놈을 근처에도 오지 못하게 해.
음,
지금 만약에 전광훈이를 끌어들인다면 그건 내가 죽여버려.
음,
여기 이제 일막 일절이고 대한민국의 광화문,
음.
광화문 현판식 거렸죠?
네, 있죠. 잘 놨어요.
한문으로 광화문 그랬어요.
음,
이게 이렇게 여기 이제 날이자 쓰면 사이가 있는데 광화문인데 빛광자다 이게야.
음.
빛날 빛자.
그렇지, 빛광자.
꽃화. 꽃같이 아름답고 훌륭한 문이 열렸다.
음, 음,
여기에 정조가 행차한다. 뭐 그 안에 있지만 임금이, 나라 임금이
음. 광화문의 화자는 꽃화자가 아니지 않나?
그 대한민국 국민들은 어떻게 평가를 하는지 모르지만 내가 보기에는 왕조 정권은 무너져 끝났어.
어,
왜?
음,
일본 놈한테 갖다 바친 거야, 나라를.
음,
나라를 바친 임금들 왕조 정권을 그냥 유지하고 지금 일어나겠다는 얘기야?
광화문.
화자가 화가 화자 꼬다자 아니죠.
이게
그러니까 그게 참 내 좀 있어.
있을 수 없는 일, 일들이거든.
음.
그러니까 광화문을
근데 광화문의 화자가 이거 화자야. 이거 맞나?
이게 광화문 이거잖아. 이게 맞아. 이게 이거야.
꼬다자 아니야 이거. 이 이건 아니야 이거. 이거 내가 한문을 잘못 쓰겠다. 이게 아니고 이거라 광화문에.
그러니까 광화문이 이거라니까. 뭐 뭐 뭐 뭐 뭐 뭐 뭐 이건 광자고 광화문.
예? 그 광화문데 화자가 광, 화, 꼬다자 아니.
뭐 아무리 우리가 광화문 숫자는 알아.
<laughs> 그니까 꼬다자 아니더라고.
그래서 무너진 왕도 정권을 비난할 게 아니라, 자, 사일구 일어났잖아.
예. 예.
오일육 혁명 일어났잖아.
음.
아, 대통령이 여덟 번 바뀌었어.
바뀌었죠.
그럼 정권이 여덟 번 바뀐 거야.
그렇죠.
그럼 광화문을 써서 한문을 쓸 거면 세종대왕 능을 없애버려야지. 그, 그, 그 뭐하러 그 동상을 세워라.
아, 한글로 써야 된다 이거죠? 그 말도 약간 맞는 것 같아.
그러니까 광화문을 세종대왕이 한글을 에, 어른이 강산 유명한 박사가 강의하는데 옆에 툭툭 튀어나와서 가만히 있어.
한문도 한문도 있잖아. 그러니까 한문 한글로 써야 된다 그야. 예. 예. <laughs> 근데 한글이 나 좋을 것 같아. 광화문에 한글이.
광화문이라는 것은 세종대왕 동상이 그 거대한 세종대왕 동상이 그 세계에서 몇지 안 가요.
그렇지, 앞에 있지.
그 크기가.
음.
그렇게 딱 세워놓고 멋있게 의젓하게 딱 버티고 있는데, 아니
예.
그래.
한문을 광화문이라 써?
맞아.
그래서 한글이 낫다 그게.
얼써.
얼써.
얼써, 얼써.
<laughs> 한글이 나은 것 같아.
한글을 창제하신 음, 임금님이 그 앞에 동상이 있는데 요즘 얼마나 멋져.
그 한글이 더 좋을 것 같아. 광화문이. 이게 나은 것 같아. 한문보다도. 원래 한글 돼 있잖아 원래가. 그거 있다고 바뀌었지.
광화문이란 말을 한글로 써라.
예.
그거에 저도 얼써.
한글로 써라.
맞아. 옳고 옳소.
아니 대통령이 여덟 번 바뀌었어 정권이.
얼써.
어,
그러면 윤석열이 시대는 지금 윤석열이도 지금 겁을 먹고 있는 것이 보수 우파들한테 도움을 많이 받았거든.
어, 어,
근데 자기도 말 함부로 못해.
음,
한문으로 써라 한글로 써라 그러면 저거 대통령감 아니라고 보수 우파들이 막 지랄하니까 윤석열 꼬리를 내린 거지.
어, 음.
그 다음에 한덕수 국무총리, 어.
한덕수 국무총리, 예,
또 뭐 김기현이,
예, 당대표,
아 이들이 좀 당대표가 전부 보수 우파거든.
음,
근데 한문을 없애라 내가 그래 수없이 얘기하니까
어,
한문을 없애란 말을 못해요.
어, 왜?
그들이 못해. 왜?
왜?
아이 일본 놈이 아무 지장이 없는 그 뭐야 오염수 그걸 태평양 앞바다에 버리고 있거든.
음. 네.
근데 그거를 윤석열이가 말을 못해.
음.
왜? 저희끼리 수근수근 된 게 있는데 나하고 둘이 여기 얘기하다가 곤란한 말 내가 말 못하듯이
어, 어.
기시다한테 얘기를 못하는 거야.
음.
이걸 누가 하느냐?
음.
나밖에 할 사람이 없다 이게야. 국민의, 우리 국민의 이름으로, 우리의 국민의 이름으로 나밖에 할 수 없다.
옳소. <laughs> 하세요. 어, 어.
그래, 오염수가 깨끗하다면 일본 땅에 묻어라 하고 얘기하는 걸 우리 국민이 외쳐야 돼.
음.
이거 언제 모아서 광화문 앞, 광화문 앞에 가가지고 태평양, 뭐 시청 앞에 가가지고 오염수가 깨끗하다면 일본에 묻어라 하고 소리 지를 때 누가 뭐라고 할 거야?
음. 음. 옳소! 이렇게. <laughs> 예. 아.
윤석열이가 반박해?
음.
윤석열도 옳소하고 속으로는 박수 치지만.
음.